할렐루야. 오늘 시편 18편 24절 이하 말씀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시편 18편 24절 이하 그랬네요. 우리 하나님께서 내 의를 따라 내게 갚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님의 자비하심을 보이시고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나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신다. 한 세 가지 정도 그 은혜를 나누려 하는데요. 첫째, 주님이 내 의를 따라서 믿음으로 의가 주어지니까 내 믿음을 따라서 상을 주신다. 또 깨끗함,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상을 주신다. 십자가 보혈을 믿어 깨끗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또 그러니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 의를 먼저 구하는 삶, 늘 성결에 힘쓰는 삶, 그런 삶을 사는 때 주님께서 상을 주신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제가 전에는 뭐 이런 말씀이 있는가 <laughs> 그러고 넘어가는데 이번에 이 시편 18편을 읽어가면서 눈에 팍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 말씀이 살아서 제 마음을 터치한다 할까요? 야, 하나님은 너 의를 따라서 너가 상 주시고 너의 깨끗하심을 따라서 너 성결할 때에 상을 주시는 분이야. 이 메시지가 제 그 마음을 탁 치는 거예요. 제가 시편 뭐 100번 넘게 읽었을 텐데 <laughs> 그동안은 그냥 특히 그 다음 부분 자완깨사로 그렇게 외우자고 하는, 자비한 자에게 자비하심을, 완전한 자에게 완전함을, 깨끗한 자에게 깨끗함을 보이시지만 사악한 자에게 죄 거스름을, 이 자완깨사 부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중심으로 그 시편 18편을 늘 좋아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 24절 말씀, 뭐라고요? 내 의를 따라 상을 주시고 나의 깨끗함을 따라 상을 주시는 분이시다. 맞습니다. 아멘입니다. <laughs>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준비했네요. 그리고 이제 자완깨사죠. 하나님께서 자비한 자에게 주의 자비하심을 보이시고 완전한 자에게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고 깨끗한 자에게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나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심을 보이신다. 두 번째는 이야, 이런 놀라운 진리를 통찰할 수 있었던 다윗이 참 부럽기도 하고 위대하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할까요?
야, 정말로 우리가 자비한 삶을 살 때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도 자비하심을 보이시고, 완전한 삶을 살려 노력할 때 주님이 완전하심을 이렇게 보여주시고, 깨끗한 삶을 살려고 할 때 주님의 깨끗하심을 보여주신다. 제가 처음 신앙생활할 때 추억 가운데 하나가요, 이 진리는 겸손 가운데 있다. 겸손의 송가라는 책을 썼잖아요. 인간의 자유와 운명, 결정론과 자유의지론 문제를 제가 한번 풀어보려고 열심히 기도하고 고민하고 성경 안에서 해답을 찾을 때에, 겸손 가운데 모든 해답이 있구나, 진리가 있구나, 그거를 깨달으면서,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겸손하심이 나타나는구나, 하나님은 겸손하신 분이구나, 그걸 깨달았을 때 저희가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겸손한 분이시기 때문에 겸손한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뜻이 보여진다. 그런데 이제 그 흐름과 비슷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자비하시기 때문에 자비한 사람에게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나타나고, 완전한 사람에게 완전하심이 나타나고, 깨끗한 사람에게 깨끗함이 나타난다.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겸손하심이 보여준다. 여하튼 그 놀라운 그 통찰을 스스로 통찰한 거예요. 성령이 오셔서 다윗에게 이런 그 진리를 통찰하게 하고 기록하게 한 거죠. 그뿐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진리들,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진리들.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주님 말씀은 금고 천금보다 귀하고 꿀과 송이꿀보다 달다. 이런 걸 체험적으로 이제 하며 사는데, 지금 이 시편 말씀을 우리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 왜 그걸 열심히 해보자 그랬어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는 사람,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는 사람에게 영생이 주어진다. 영생이 체험된다. 아멘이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한다는 건 뭐냐? 그냥 막연히 그렇게 사랑합니다 한다고 사랑이 되는가요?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아멘이죠. 하나님 말씀은 완전히 마위동풍 주마간산격으로 소홀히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만 한다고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게 되겠습니까? 그제 우리 교회 나오던 성도님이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죽어야 된다는 걸, 내가 죽어야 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글을 한참 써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멘입니다. 그런데 죽는 길이 뭐냐? 죽어야 된다는 거 모르는 사람 있는가요? <laughs> 알긴 아는데 구체적으로 죽는 길이 뭐냐? 그게 결국은 영적인 일들을 부지런히 열심히 그 시간을 내서 영적인 일이 뭐예요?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실천하고 전도하고 찬송하는 일, 이런 일들이 그 영적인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 일들을 하면 할수록 저절로 육적인 자아가 죽는다. 다른 길은 없다. 아멘이죠. 그런 대답을 보냈더니 아, 맞습니다 하고 또 다 대답이 왔어요. 영적인 일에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 그를 최근에 제가 한번 큰 체험을 했다고 할까요? 기도 제목이 하나 있었는데, 6달 동안 뭐 풀리지 않는 거예요. 마음이 답답하죠. 그리고 이거 기도 응답이 안 되면은 <laughs> 계속 안 되면은 여러 가지로 하여튼 뭐 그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그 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기도를 계속 해왔는데 9월 달 들어서 가지고 이 기도 응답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적인 시간을 더 한번 투자를 해보자. 그 방법이 제가 이제 하루에 막 그 30곡씩 찬송을 불렀는데, 이 기도 응답을 위해서 이번엔 60곡씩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막 그 하루에 60곡 찬송, 뭐 시간만 나면 막 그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laughs> 그랬더니 기도 응답이 됐어요. 문제가 해결됐어요. 얼마나 참 감사한지, 얼마나 마음이 편안해졌는지. 참 역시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사랑하시고 가까이 해주시는구나. 아멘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시간을 많이 더 투자를 했더니 하나님이 가까이 해주시고 문제를 이런 그 기도응답 내용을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은 못 드리지만은 이 굉장한 확률적으로 X, Y, Z축이 딱 서로 일치가 돼야만 딱 시체말로 아다리가 딱 맞아야만 이게 되는 그런 일인데, 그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근데 기적처럼 이루어졌어요.
그것도 최고로 최선으로 이루어졌다 할까요? <laughs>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여러분들도 기도 제목이 있고 마음이 자꾸 억눌리고 문자가 안 풀리고 그러면은 무엇보다도 영적인 일에 시간을 좀 많이 좀 희생을 해 볼 것을 한번 권면드립니다. <laughs> 왜요? 영적인 일을 열심히 하면은 결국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는 거고, 내 육적인 욕심 자아가 죽게 되는 거고, 절대로 시간이 필요하고 또 희생이 필요합니다. 제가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 교회 관련해서 또 이렇게 저렇게 집이 막 식구가 막 서너 명 되는데 방은 막 단칸방에서 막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뭐 대여섯 사람을 위해서 막 1,000만 원, 2,000만 원, 3,000만 원 빌려줘가지고 집을 얻어줬거든요. 뭔가 좀 희생을 해야 그게 빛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땡전 한 푼 희생을 안 하면서 뭐 하나님께 뭐 사람들 앞에 뭐 내가 기독교인이다 뭐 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러한 거, 그리고 우리가 매해 해외 선교비 캄보디아 뭐 수단 뭐 이런데 500 정도 보내거든요. 그런 우리 교회 뭐 예산이 빠듯하죠. 이러한 희생하는 삶을 살면서 기도를 좀 더 강력하게 했더니 기도 응답이 되는데 얼마나 하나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왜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 기도 제목이 있는 게 좋죠 또. 그럴 때 무엇보다도 영적인 일을 열심히 해나가면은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응답해 주실 때 얼마나 참 그 마음이 후련하고 기쁘고 한마디로 마음이 막 날아갈 듯 해요. <laughs> 그리고 야, 이 하나님 가까이 계시는구나. 성경을 막 열심히 읽어가면요, 열심히 성경을 읽은다는 그날 밤에 잠도 편하고 꿈도 좋은 꿈 꾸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묘한 일이죠. 여하튼 참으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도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사는 게 당연하죠. 근데 구약적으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가 나타나기 전이긴 한데, 그래도 하여튼 자비, 의의 삶, 완전한 삶이 의로운 삶이죠. 깨끗한 삶을 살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완전하심, 깨끗하심이 나타난다.
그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더 큰 하나님의 자비, 더 큰 하나님의 완전하심, 더 큰 하나님의 깨끗하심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사랑 안에서 우리가 체험했으니, 아멘이죠. 더 열과 성을 다해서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고, 그 성결한 삶을 살고 하나님 나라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이죠. 그렇게는 안 하고 그냥 뭐 이신칭의 하나 믿음의 끝이다 해가지고 뭐 그 믿으면 뭐 입술로만 믿는다고 하고 뭐 관념적으로 믿는다고 하면서 뭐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안 돼요. 그 믿음의 신앙의 효험과 유익을 생생히 체험하려면은 절대로 이런 그 희생하는 삶이 필요하다. 영적인 일에 투자를 해야 된다. 세 번째는 그래가지고 뭐예요? 절대로 그 영적인 일에 시간과 물질을 투자, 희생을 해야 된다. 영적인 일들은 다 하나다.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 겸손, 성결, 성실, 감사, 희생이 하나다. 예. 그 하나님은 자비하시기도 하고 성결하시기도 하고 겸손하시기도 하고, 아멘이죠. 그 완전하시기도 하고 사랑과 인자, 자비와 긍휼이 무한하신 분이시기도 한 거죠. 그 가운데 희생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늘 희생하는 삶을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더라. 지난주에 제가 정말 하나님 자비와 인자와 긍휼을 정말 체험한 놀라운 일을 하나 간증을 하고 마칠까 하는데요. 지난주 목요일이었는데, 목요일 날 동부지방법원 쪽에 이제 일이 있어가지고 가락동에 가서 뭐 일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서초동에 재판 기록을 받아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어느 다른 그 법무법인을 찾아가는데, 어디쯤 짐작은 되는데 그 정확히 뭐 제가 서초동에 한 30년 살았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비를 치고 이제 가는데 강남역 사거리죠. 거기서 이제 교대역 사거리를 쪽으로 이렇게 차를 가는데 내비가 갑자기 중간에 그 고속도로 밑에 그 터미널, 고속터미널 가는 샛길 있잖아요. 그 길로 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내비가 가라고 하니까 가야지 하고 가려고 하는데 딱 그 길을 막아놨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이 와서 <laughs> 그 공사 중이라고 못 가게 해요.
그래서 아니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막으니까 뭐 갈 수가 없어가지고 계속해서 교대역 사거리 쪽으로 가는데 내비가 이번에는 삼풍 아파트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라고 그래요. 올라갔죠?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우회전하고 좌회전하고 다시 한번 좌회전했더니 거기가 목적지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얼마나 기쁜지 거기다 차를 대고 기록이 많아요. 많은 걸 받아왔는데 만약에 고속터미널 쪽으로 가는 그 샛길이 안 막혀 있다면은 제가 내비 따라서 그 길로 갔다가는 그 뭐 고생을 이루 말 없이 다 하고 한 30분은 들었을 거예요. 들렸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그 길이 그렇게 막혀, 여러분 뭐 내비 따라서 가다 보면 내비가 엉뚱한 데로 인도하는 <laughs> 경우 있잖아요. <laughs> 만약에 그 길로 갔으면은 얼마나 고생을 했을 텐데 마침 그날 그 길을 막고 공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 5분 만에 착 목적지에 도착해가지고 재판 기록을 받아오는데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기쁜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구나. <laughs> 아멘이죠. 이러한 체험이 구체적이고 생생한 체험이 우리에게 자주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주일 지나가면서. 결국은 저는 그 신앙 인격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캐릭터리즘, 신앙 인격주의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인격이 정말로 절대 긍정, 절대 믿음의 사람, 절대 소망의 사람, 절대 사랑, 인자 자비 사랑, 긍휼의 사람이 되고 절대 기쁨, 절대 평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뭐 무조건 기뻐해야지, 안 그래요? 그리고 뭐 아직 뭐 한 번 죽는 인생이지 뭐 두 번 죽습니까? 한 번 살면서 주님을 위해서 한번 죽어야 되겠다 하고 열심히 <laughs> 일편단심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뭐 기웃기웃하고 뭐 좌우로 뭐 흔들리고 그럴 거 뭐 있어요? 좌우로 흔들리면 갈등 가운데 평화가 깨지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겸손하고 정말로 성실하고 정말로 성결하고 정말로 감사하고 정말로 <laughs> 희생하는 그런 그 신앙 인격의 소유자가 돼야 된다. 그 정도에 비례해서 하나님이 가까이 하나님의 도우심, 성령이 멀리 계시지 않고 내 안에 역사하는구나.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구체적이고 확실하고 생생한 임재, 그 풍성한 충만한 그 도우심 가운데 사는 축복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이 우리 모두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